여제를 위해서라면. 여제를 위해서라면.
피츠기사, 소울마스터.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피츠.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에레브에
어서 오세요. 오래간만이군요. <laughs> 몰라보게 강해지셨군요. 그간 이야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대의 용기와 헌신. 그대가 쌓은 업적은 그대를 상급 기사로 임명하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상급 기사 시험에 도전하여 그대의 신념을 증명하였다고 들었습니다. 자신의 어둠과 마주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 그래요. 저는 그대를 믿고 있습니다. 새로운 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셨나요?
에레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 시그너스는 이 순간부터 그대를 시그너스 기사단의 상급 기사로 임명합니다. 지금부터 그대는 상급 기사입니다. 지위가 높아진 만큼 더 어려운 임무가 주어지겠지만 충분히 잘 해내실 거라 믿습니다. 그대의 명예와 신념이 찬란히 빛날 수 있기를.
에레브에 오신 것.
에레브에 오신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착.
에레브에 오신 것을 에레브에 오신 것을.
여제를 위해서라면.
안전을 위해서라면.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이다. 그새 또 강해진 것 같군. 임무 내용은 숙지했겠지. 상황은?
그런가? 그렇다면 우선 미래의 문을 직접 조사해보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군. 그 검은 안개란 건. 그래, 알겠다. 여기부턴 정보원이 아닌 우리가 해야 할 일이겠지. 미래의 문을 확인하러 간다. 정신 차려! 이 안개, 보통 안개가 아니다. 함부로 다가서지 마라! 우리를 끌어당기고 있다! 이런, 정신 차려! 물러나!
눈을 떠요. 정신 차리세요. 자신이 누구인지 잊지 마세요.
산개하라.
괜찮다. 외상은 없어. 녀석은 나를 쇠뇌하려 했어. 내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를 주입시키더군. 그보다 고맙다. 덕분에 위기를 넘겼다. <laughs> 겸손한 것은 여전하군. 설명은 나중에. 에레브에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이 임무를 나간 뒤의 일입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검은 안개가 몰려왔고 에레브를 뒤덮어버렸습니다. 여제님은 그 후 곧장 쓰러지셨습니다. 에레브의 방어막은 물론이고 신수님의 가호를 무시하고 말입니다. 이건 단순한 공격이 아닙니다.
깨어날 방법은 없는 건가?
잠깐, 큰일이에요. 여제님의 힘이 약해져가고 있는 것이 느껴져요. 이대로는 위험합니다. 아시다시피 신수님의 힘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 여제님은 매우 연약한 상태예요. 이 상태가 지속되다간 여제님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어요.
젠장! 이렇게 가만히 있을 거야? 어? 다이나트!
진정하세요. 우선 적의 정체를 알아내야 합니다.
시간이 없는 것은 사실이다.
잠깐, 그대가 할 말이 있을 것 같군. 그대가 미래의 문 안에서 겪은 일을 말해주게.
신수님? 시간의 신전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과연 여제님은 기사단 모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제님의 힘이 곧 기사단의 힘이자 기사단의 힘이 여제님의 힘입니다. 이렇게 쉽게 적의 공격을 허용한 것은 그대들이 검은 안개에 노출된 탓일지도 모르겠군요. 자책하는 것은 여제님을 구하고 나서도 늦지 않습니다. 이미 한 번 검은 안개를 뿌리치고 적을 물리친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기사단장을 구해냈듯이 이번엔 여제님을 구하십시오. 이건 부탁이 아닙니다. 기사단의 책사로서 명합니다. 시그너스 여제님을 구해주십시오.
태양의 열기로! 하! 달보다도 차갑게.
지금은 재밌었어요. 하지만 이게 끝은 아니에요.
여제님은 어떻게 되었죠?
해낸 건가?
상처가, 전투가 있었나요?
여제님은?
여제님!
성공인가?
여제님! 괜찮으십니까?
고마워요.
여제를 위해서라면.
에레브에 오신 것을
오셨군요. 전투의 상처는 괜찮으신가요? 다름이 아니라 그대에게 전할 말이 있어요. 그대가 기사단에 들어왔던 때를 기억하나요? 그대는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신념을 지키기 위해 강해졌으며 약자를 보호하고 언제나 용기를 잃지 않았습니다. 그간 그대의 노력과 업적은 모든 이에게 본받아 마땅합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께 새로운 직위를 내리려 합니다. 시그너스 기사단의 새로운 기사단장으로. 오셨군요. 그대가 그간 그래서 저 시그너스는 그대를 이 순간부터 시그너스 기사단의 기사단장으로 임명합니다.
메이플 월드.
에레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